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 매거진의 이의정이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뭐 비도 내렸다가 안 내렸다가 그리고 해도 쪘다가 후덥지근했다가 날씨가 좀 변덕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본격적 여름이 시작이 된 거겠죠. 여름일수록 우리가 좀 지치고 좀 이렇게 축 처지는데 그럴 때일수록 의정이와 함께 힘차게 한번 생활을 해보는 거 어떨까요? 자, 여러분 이 시간 주목해주세요. 시간이나 사정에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잖아요. 그리고 아르바이트나 투잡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서 홍보 광고를 통해 전문 딜러가 될 수 있고 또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취업난 때문에 부모님한테 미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재테크 알바 의정이와 함께 떠나보시죠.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쓰며 돈을 벌 수 있는 직업? 퇴근 후 남는 시간에 돈을 더 벌 수 있는 부업? 누구나 꿈꾸지만 막상 어떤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른다면 채널 고정! 지금 이 시간 자투리 시간을 활용한 온라인 영업으로 부업, 재택 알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본다.
저희는 자신의 노력에 따라 수익이 달라지는 보험, 자동차 세일즈 등의 영업을 좀 더 쉽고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설립된 온라인 재택알바 회사이고요. 2004년 통신사와 업무제휴를 통해 자유로운 시간에 부업을 원하는 분들이 간단한 홍보활동으로 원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을 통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하게 되는 것일까?
저희 업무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하시고요. 오프라인의 경우는 전단지와 명함으로 활동을 하시는데요. 전단지는 회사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온라인의 경우는 저희 회사 홈페이지 내에 홍보 문서가 많이 있어요. 근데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인터넷 각 사이트에 홍보만 하시면 되시는 일이에요. 그 홍보를 통해 실적이 발생이 되시면 그에 대한 수당을 받아가시는 일입니다.
알바, 부업, 투잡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직업. 홍보는 내용을 약간 수정하거나 꾸며서 자신에게 실적이 좀 더 쌓이게 하면 되니 걱정 없다.
회원가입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무료로 가입할 수 있거든요. 들어오셔가지고는 이제 무료로 가입하시면은 저희 상담원이 이제 전화 드려서 업무적인 부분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일을 하시려면은 처음에 이제 조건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이제 저희가 재택근무잖아요. 그래서 일하시려면은 홈페이지 상으로 임대 서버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이런 비용 같은 게 들어갈 수 있겠지만은 회사를 통해서 저희 회사 업무제를 맺고 있는 인터넷이나 폰을 지원을 받잖아요. 당연히 일을 안 하시면 저희가 지원해 드릴 수 없지만 일을 하시면은 저희가 100% 지원해 드릴 거기 때문에 전혀 부담은 안 되실 거니까요. 지원 받으시고 알바 활동하시면 되세요.
온 오프라인 홍보로 문의자가 발생하게 되면 이름, 나이, 연락처 등을 본사 접수처에 알리고 이후 상담원이 문의자에게 상담 후 딜러로 가입이 되면 실적 한 건이 발생하게 되는 것. 계약 기간 동안 실적이 없을 경우 위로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고. 업무를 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실적이 발생할 때까지 세심한 부분까지 도움을 주고 있다고.
그 부분은요, 저희 업무가 출퇴근하는 일이 아니고 재택 알바로 활동하시는 일이시잖아요. 그래서 투자하는 시간이나 홍보 활동하시는 방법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이제 얼만큼 꾸준히 활동하시고 얼만큼 또 열심히 활동하시느냐에 따라서 고수익도 가능하시고요. 반면에 이제 또 활동을 좀 부진하게 하시거나 또 뭐 대충대충 하시는 경우에는 또 수익이 전혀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활동하시는 분한테 달려 있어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활동하시면서 얼만큼 회사의 홍보 지원팀에 문의를 하시고 도움 요청하시느냐에 따라서 또 수익이 달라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활동하시면서 하루 한두 시간 활동하시더라도 꾸준히 하시고요. 또 그 활동하시는 시간만큼 정말 열심히 활동하시는 거.
일단 재택알바가 말 그대로 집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터넷만 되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홍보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뭐 몸으로 뛰거나 하지 않아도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다른 알바에 비해서 네, 간단하고요. 정말 노력한 거에 비해 나이에 비해서도 수익이 엄청 크게 나왔어요.
자신의 상황이나 여유 시간을 활용하는 재택근무나 아르바이트야말로 아까운 시간을 잘 쪼개 쓸 수 있는 방법이다.
저희 회사가 온라인 재택알바의 시초이자 선두이지만 저희 회사를 모방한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원하지 않는 피해 사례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믿을 수 있는 기업, 확실한 수익 등을 보장하는 곳은 저희밖에 없다는 사실을 더 많이 알리고 지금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개발하여 함께 꿈을 꾸고 꿈을 이룰 수 있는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심각한 취업난 속에 자신이 진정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고 능력을 발휘하는 기회야말로 성공적인 미래의 시작 아닐까?
자, 이의정의 라이프 매거진 여기까지입니다. 어찌 오늘 좋은 정보 많이 캐치하셨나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 더욱더 알찬 정보 갖고 여러분들의 활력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무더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냉방병 그리고 여름철 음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예요. 의정이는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